오늘까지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이제 본투표까지 딱 사 일 남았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국민의 뜻 제대로 받들어야 할 건데 하는 마음으로 조마조마합니다. 그런데 재외국민투표도 역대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했고 어제 일 일차 사전투표도 역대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어제 제가 서울역에서 사전투표를 했는데 긴 행렬을 만났습니다. 이번 대선 반드시 정권교체해야 되겠다 하는 국민의 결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가는 문, 문으로 대한민국 문을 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나라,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나라를 어른들의 사전투표 행렬로 길게 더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 문재인 후보님께서는 투표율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서면 어, 프리 허그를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후보님 약속 지키실 겁니까?
이번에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누구를 제일 먼저 hug를 하시겠어요? 네. 판사 출신 대표가 검사 출신이 됐다고 요새 그럽니다. 네. 후보님께서 쩔쩔매시네요. 어, 예상 투표율 칠십팔 퍼센트 내외를 감안하면 어, 삼분의 일 가까이 투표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전투표가 많을수록 어, 전체 투표율도 높아지고 그만큼 정권교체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정권교체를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이번에 읽혀지는 그런 사전투표입니다. 오늘 꼭 사전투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어디서 하느냐? 각동 사무소 전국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보도 사태에 대해서 에스비에스와 해수부가 공개적으로 사과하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적 의혹을 완전히 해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에스비에스에 대해서 두 가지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보도되기 보름 전에 취재된 내용이 하필이면 여론조사 공표 제한, 즉 블랙아웃 깜깜이로 가는 불과 몇 시간을 앞두고 방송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촛불 집회 이후 나름대로 객관성과 공정성을 보여줬던 에스비에스의 보도 논조가 갑자기 지극히 편향된 보도로 왜곡된 점입니다. 사측이 개입하지 않았는지 또는 외부 정치 세력과 결탁을 하지 않았는지 그 어떤 불순한 개입이 있지 않았겠느냐 하는 의혹까지 확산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당으로서는 선거를 불과 며칠 앞둔 시점에 전 국민의 안방까지 거짓 뉴스를 내보낸 지상파의 파급, 파급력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시중에는 온갖 흑색 선전과 가짜 뉴스 속에 부활하는 부패 기득권의 세력의 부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국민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지막까지 절박한 심정으로 지지를 호소드리고 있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신 선거입니다. 그 추운 엄동설한에 맨바닥에 촛불을 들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 함께 절절히 호소하고 눈물로 함께 해주신 그런 날이 백여일이 넘었고 천만 명이 넘었었습니다. 반드시 지켜내야 할 역사적 책무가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이 사태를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에스비에스가 직접 삭제까지 하며 사망 선고를 내린 뉴스가 좀비 뉴스로 부활해서 온라인상에 무차별적으로 유포되고 있고 어, 특정 정치 세력이 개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대 정당들은 길거리 유세 차량을 통해서 이미 좀비 뉴스가 된 것을 불법으로 방영하게 이르렀고 선관위는 이것에 대해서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즉각 중단되어야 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중앙선관위는 전면적인 조사에 착수해 즉각 중단시키십시오. 우리 당 역시 직접 채증단을 구성해서 발견 즉시 고소 고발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가장 강력한 법적 대응에 나설 것입니다. 에스비에스는 물론 이를 정치 공세 소재로 삼는 그 어떤 구태 구악 정치에 대해서도 선거 결과와 무관하게 끝까지 처벌하는 무관용의 원칙을 적용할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최근 잇따라 터지고 있는 홍준표 후보와 관련된 홍준표 후보의 관권 동원 부정선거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법을 아는 사람이 가장 법을 안 지키고 어기는 반칙왕입니다. 이토록 저열하고 비겁한 관권 선거를 획책하기 위해 경남도지사 보궐선거를 없애는 사퇴의 꼼수를 부린 것인가 싶을 정도입니다.
이미 그 당 출신의 대통령은 뇌물죄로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인데 그 당의 후보도 도지사 선거를 없애버리고 또 뇌물죄로 재판받고 있는 피고인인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격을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것입니까? 경남도청 공무원들은 경거망동하지 말고 불법적인 선거 관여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심지어 오늘은 지적장애인들을 유세장에 동원하고 사전투표장까지 데려다주며 홍준표 후보를 찍으라 했다는 증언까지 보도된 상태입니다. 영남 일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홍준표 후보 측의 조직적인 관권 개입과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선관위는 즉각적이고 단호한 조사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